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또 경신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12만 4,457달러까지 치솟았고 현재는 12만 831달러 선에서 거래 중인데요. 시총이 2.4조 달러를 돌파하면서 아마존을 넘어서 세계 5위 자산으로 올라섰습니다. 이 랠리는 잠깐 끝나는 단순한 투기 열풍이 아니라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와 ETF 자금 유입이 주도하고 있는 그런 상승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ETF에는 최근 하루에만 수억 달러가 쏟아졌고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대형 기관이 앞장서서 매수세를 뒷받침했죠. 게다가 트럼프 행정부의 규제 완화 신호가 더해지면서 비트코인이 금이나 나스닥을 웃도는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상승세는 비트코인에만 국한되진 않았어요. 이번에는 이더리움도 엄청 올랐는데요. 이더리움은 4,735달러로 주간 27%나 올랐고 솔라나는 2% 상승, 카르다노도 12% 넘게 뛰었죠. 도지코인은 주간 17% 상승세를 보이면서 알트코인 전반이 강세를 유지 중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58%로 소폭 떨어진 건 투자자들이 알트코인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 신호죠. 구글 트렌드에서 알트코인 검색량이 신기록을 세운 것도 이 흐름을 증명합니다. 이더리움 ETF에만 10억 달러가 유입됐으니 이 자금이 알트코인 랠리를 더 부채질할 가능성이 크죠. 왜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뜨거운 걸까요? 거시경제 환경이 완벽하게 맞물렸다는 평가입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하락하고 달러 지수가 소폭 오르는 가운데 연준의 완화 정책 기대가 커지고 있죠. 여기에 비트코인 선물 시장에서 미결제 약정이 급증했지만 이게 과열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죠. 과거에는 레버리지 포지션이 쌓이다가 급락으로 청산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12만 달러를 지지선으로 굳히고 강세장 패턴을 돌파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12만 6천 달러를 뚫으면 새로운 고점 도전이 가능하다고도 하고요. 장기 전망은 더 밝은데요. 사이클 모델에 따르면 올해 평균 12만 달러를 기반으로 연말까지 15만에서 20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파워 법칙 패턴을 적용하면 비트코인 나이가 50% 늘 때마다 가격이 10, 10배 뛰는 경향이 있으니 2035년에는 120만에서 150만 달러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수급 측면에서도 긍정적인데요. 채굴자 생산량이 ETF와 기업 매수세를 따라가지 못하니 공급 쇼크가 가격을 밀어올릴 수밖에 없죠. 비트와이즈 CIO는 10만 달러 매도세가 고갈되면 다음 타깃이 20만 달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 변동성은 있지만 기관 참여가 구조적 매수세를 형성한 게 과거 랠리와는 차별화되는 점이죠.
이런 비트코인 붐 속에서 주목할 프로젝트 하나 있는데요. 비트코인 하이퍼는 가장 빠른 비트코인 레이어 2 솔루션으로 transaction 속도를 혁신적으로 높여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확장성을 해결합니다. 프리세일이 진행 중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체크해 보시는 게 좋겠는데요. 프로젝트는 비트코인 생태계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 설계됐고요. 속도와 보안이 핵심입니다. 공식 웹사이트 링크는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상세 설명 아래에 있고요. 비트코인 하이퍼만 다룬 전속 영상은 여기에서 볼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보시는 분들은 프로필 페이지에 링크트리, 저희 프로필 페이지 방문하시면 링크트리 링크가 있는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고요.